말씀으로 하나가 되다. 에티오피아 팔십사 개 교회 신천지예수교회로 간판 교체. 대규모 입교로 증명된 계시 말씀의 힘, 백팔십일 명의 목회자, 말씀 교육에 자발적 참여. 구월 십일 신천지예수교회 베드로지파는 에티오피아 팔십사 개 교회 간판 교체식을 진행했습니다. 이 같은 성과는 지난해 십일월 신천지 청주교회에서 열린 제이 기 만국 초청계시록 특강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당시 세미나에 참석한 한 목사님이 귀국 후 현지 십 개 도시 백여 개 교회를 순회하며 신천지 예수교회에서 배운 말씀을 전하면서 현지 교회들 사이에서 큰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. 기념식에서 팔십사 개 교회 대표 목회자들은 우리는 새 언약 계시록의 말씀을 깨달아 신천지 예수교회의 성도가 되었습니다. 이 말씀을 에티오피아 전역에 증거하고 목회자와 성도 모두가 진리를 좇아 말씀 사역에 힘쓸 것입니다. 라고 결의를 다졌습니다. 현재 에티오피아 백팔십일 명의 목회자가 신천지 예수교회의 계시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.